나는 니 보면서 항상 느꼈던 게 애가 어떻게 저렇게 긍정적이고 밝을 수가 있지 생각한다니까?
무슨 소린데 나는 온통 부정으로 가득 차 있어.
야, 나는 진짜 음침의 끝이 나 거의
<laughs> 잠깐만. 잠시만 폭주를 멈춰봐봐.
오케이.
근데 의외로 잘 안 나오더라고.
니 근데 니 동영상 보니까 진짜 많이 뽑았던데.
아, 근데 그거 안에 두 장 들어있어가지고 두 장씩 사서
어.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
5개 산 것 중에. <laughs> 아, 공부하기 싫어.
다른 건 줄 게 없다.
아니다, 이거 맞아.
방금.
방금.
음.
뭐를 쓰는지 모르겠어.
분명히 아이패드를 있을 거라고
있을 것 같... 근데 이 쓰는 모습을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Dear my friend.
우리나라 다 빠져나가가지고.
이거 예쁘다. 이거 얼마야?
귀엽다. 이거 뭐야?
아, 2,000원.
옛날에 200원에 샀던 것 같은데 아닌가?
모닝글로리 가겠다.
옛날 이렇게 열면 이막 나오는 거 있잖아.
아.
약간 집에 잘 안 있잖아요.
아, 근데 그 언니 좀 약간 집순이어가지고. 이 텀블러가 좀 cute. 이게 뭔가 더 귀여운가?
응.
맞다. <laughs> 누구야 회식 갔다 온 사람?
내 건데.
<laughs> 아, 그럼 내가 이기면은 대만 음식이고 네가 이기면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자, 가자. 내가 태국이네. 태국, 나 태국 간다. 태국 갈게. 아, 잠시만.
내가 이겼나?
바이바이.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대만으로 떠나는 여행. 여기.
가자.
아, 메뉴 한번 볼까?
어, 있네, 있네, 있네.
봐봐, 여기네. 여기 호르몬동.
배터리. 배터리 아니다.
아, 제떨이 아니래요.
아, 맛있겠다.
여기 할까 그러면?
가자, 가자.
호르몬동 대짜랑 모든 같은 정식이랑 환타?
간다.
태국은 다음에 가기로. <laughs> 대만도 다음에.
태국 안녕.
산토리인 척하는 잔에 담긴 환타였어. 발효 트로피컬 블랙.
홍차, 홍차, 홍차 베이스.
근데 여기 자리가 너무 <laughs>
발효 발효, 발효.
여기 자리가 의도치 않게 자꾸 쪽보를
아, 몸 안 들어간. 근데 이거 안 할 거 빨리 하세요, 그냥.
여기 앞치마가 있고요.
빨리 해라.
어? 아, 일단 의상 좀 찍고 갈게. 근데 여기 <laughs> 앞섭이 이렇게 두둑하게 찍히지? <laughs> 나 찍어서 맨날 내 누구한테 보여주는데.
<laughs> 우리 언니.
<laughs> 사랑해요 언니.
인증샷. 인증샷.
아, 맛있겠다리.
아이고, 만났다. 이러면서. 머리 간지러.
이거 뭐야? 돈가스 소스인가? 이거 그거 아니? 랜덤 카드인가?
누가 봐도 약간,
<laughs> 이거 그거 캐릭터 카드. <laughs> 그거 아니?
아니, 스프레 들어있는 거야. 나 1편 봤는데 1편 보고 안 봤어.
아, 씨, 1편 지나면 재밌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겠지.
아니, 이거 넣어요, 이렇게?
이거 이때까지 먹어.
Let's go. 아, 근데 약간 그 우리 하나 시키자. 맞죠?
아, 그래, 그래.
잘 먹을 수 있어.
어. 그거 먹으면 이제 딱 하루 못 먹어.
확실하게.
가서 창피당하겠다, 나.
어?
돈가스 집 가서 창피당하겠다. <laughs> 이거 할 줄 몰라서. 오.
많이 넣을까요?
아니, 아니, 그만 넣자. <laughs> 톱밥 아니야?
어, 맞다. 맛있겠다. 얼른 드세요.
아니, 어쩐지 소금이 너무 크다 했다. 너무 구슬 같이 소금이.
히말라야 솔트 약간 통통하다.
다른 데 가도
근데 알죠? 이런 거는 그 위에부터 많이 먹어.
진짜 맛있는데?
무슨 대창 만진 그 젓가락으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탁 섞어.
진짜 맛있어. 아, 관심 있다면서.
약간 옛날에 무슨 그냥 말 안 할래. 나 설명 잘 못하겠다.
내가 검색해볼게.
시즌 1 다 봤지?
그게 약간 솔로 지옥 그런 거 아니야?
응.
아, 블루베리야?
원래 뉴질랜드 블루베리 많이 났었는데 사람들.
음.
그래서 한국에서 하도 블루베리 막 훔쳐 먹어가지고 집에 가서 혓바닥 검사했대. <laughs> 농장 주인.
작긴 하거든.
응, 여기 보라색이어가지고.
맞다. 아, 역시.
아, 태국이 더 비싸다 근데 맞지?
태국에도 솥밥통 커리가 더 비싸다. 2만 얼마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래. 세 개나 시켰다 맞아.
그런 거 있잖아. 응. 종류가 세 개니까.
응. 아, 저 비교하게 돼 맛을.
어, 방어가 월등히
고기 찍었어.
맛없다, 이거.
그러니까. 엄마.
요새 연애중이긴 했는데, 근데 내가 지금 당장은 못 가고.
살짝 옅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응.
와. 이거 뭔데? 나 진짜 문진이가 오늘 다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이상한 말 들었는데, 문진이라면서.
왜? 왜?
아는 게 없어서.
문지는 아까 그 회전목마 틀어달라 했는데. <laughs> 히사이시조 회전목마가.
그거 약간 우리랑 같은 과임.
어.
아, 배부른데.
갔는데 막 9시까지라고 해서 나가라 하면 어떡하지?
다시 나가야
일단 가보자.
근데 여기가 엄마!
여기가 그 친구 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벨 눌러야 될 것 같은데. Let's go! 짐이 많아. 돈가스까지.
스티커, 스티커.
이거 그냥 가자. 네.
아, 우와.
아, 진짜요? 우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래서 노트북 뒤에 붙여야지.
아. 야무지게 다 챙겼다. <laughs> 아, 이거 핸드폰 케이스 붙여야지. 귀여워. 이런 것도 만들어서 나 주라.
아, 근데 난독증이라서 안 읽혀.
글자 잘 안 읽어가지고.
오.
우와. 이래? 얼굴이 나와버렸다. 그러니까. 아니, 여기 귀엽다.
이거 무슨 손 모으고
<laughs> 에너지 싸워.
안 보인다.
그래.
맞네.
여기 물이 있어. 저 생명체.
예?
저 생명체 같은 거.
나 누가 언니가 일본 말하는 줄 알고.
<laughs> 아, 내를 뭘로 보고. 예쁘다.
아?
오늘 의상 예쁘다면서.
인상 깊다고요?
의상 예쁘다면서. 어. 아, 이거 그때 거기서 산 건가?
네.
그 이름 뭐지? 어?
Like you. Like you.
Like You.
응.
맞아, 맞아. 예뻐요. 아니, 아디다스. 왜냐면 그때 그 메종 키친에다가 마라탕 흘려가지고 언니가 그거 다 보셨겠지?
맞아. 다시는 입고 오지 않을 거야. 딱 한 번밖에 안 입었어. <laughs>
지웠어. 그래서 집에 가서 그때 그거?
어, 지우고.
다행이네.
근데 그 그냥 손이 잘 안 가.
아, 그거에는?
응.
근데 원래 티셔츠도 자기 몸에 착 감기는 그런 게 있다 이가.
비싼 손이 안 가. 그러니까 이건 되게 자주 입음.
그거?
응.
근데 원래 뭘 입어도 예쁜 그 모델 같은 몸매잖아.
근데 목도 안 하라고 저거.
약간 무신사에 나올 것 같은 사람이잖아. <laughs> 메뉴 3개 먹어가지고 지금.
중요한 거 여기서 밥 불러.
아, 파 냄새 진짜 계속 난다 근데. 아니 여기 이거 너무 예뻐.
그리고 손 세정하는 거 알고 보면
그게 알고 보면 그거였던 거 아니야?
나중에 그 뭐지? 서점에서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이게 무겁다 심지어. 못 가져가겠다 무거워서.
근데 예쁘다.
아니 이거 너무 예쁜데?
근데 마스크 누구 건데?
아,
근데 내 거 아니다 이거.
근데 잘 어울림 항상 이런 모든 것이.
언니랑 나랑 약간 그런 좋아하는 스타일이 비슷한 것 같아.
근데 이제 나는 자꾸 다 사는 스타일이고. <laughs>
이거 항상
맞아, 내가 맨날 들고 다니는.
나오는.
맞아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그 주술회전 캐릭터에 나오는 그 보조 캐릭터를 고양이로 한 그 도안을 내가 트위터에서 다운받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타쿠. 아나타와 오타쿠.
하이!
<laughs> 근데 이거 좀.
하이! 하이! 복수한다, 씨. 이제 카드입니다.
와, 이거 뭐야?
손소독제. 그 아웃백에서 받았어요.
아웃백. 아웃백 웃긴 거 이제 보안카드 한 진짜 300이었는데.
아, 보안카드 이거 내 20살 때 맞췄어.
300. 와, 근데.
요즘엔 또 보안카드를 쓸 일이 잘 없어가지고 파우치고요.
근데 잘 쓰지 않나? 쓰는데? 근데 이렇게 작아. 잠시만요. 너무 작다. 잠깐 내가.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이거 저기서 산 거다. 이거 산 쇼품샵에서 산 거다. 쇼품샵.
근데 되게 그 중에서 엄청 심플한 거 골랐네.
네, 제가 또 이런 색깔 좋아하잖아요.
나 왜 이렇게 영어를 못 읽지?
Unfold.
<laughs> 어머, 세상에, 세상에. 어?
근데 뭐 손소독제 갖고 싶냐면서. 우리 약간 톤 비슷하다 이가.
아니.
우리 약간 둘 다 웜 톤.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자꾸 주려고 그런다 보다.
이거 뭐냐면 이거 포렌코즈. 코인코즈란다. 또 헛소리 한다.
<laughs> 아까 뭐라고?
아까 크레페 파르페.
그래, 바로 옆에 너무.
심지어 지금도 사실 잘 구분 못하겠어.
기름종이.
하티. 아니 내 필수품.
아, 근데 언니는 옛날부터 기름종이 많이 들고 다녔잖아.
갸스비.
하퍼.
하티.
하트.
뭐라 적혀있어? 알아? 나 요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리 이렇게 하면 그건갑다.
하리 하리 이거 <laughs> 가질래?
귀엽다. 아, 내 거 아니잖아.
요즘 또 잘 안 쓰.
진짜 아싸.
응. 아 저번에도 저거 가져왔다 이거.
이럴거 없어짐.
그거 가져가라.
이건 그거다.
<clears throat> 밥 사줬으니까 <laughs> 잘해줘.
근데 얼굴 표정 하나도 안 예쁜데.
이거는 또 집에 또 어디서 공짜로 받은 게 있어가지고 또 내가 괜히 대머리가 아니잖아.
아, 나 이거 언니한테 주려고. 맞다.
들고 왔나?
아니, 그 회사에서, 아니, 그니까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주려고라고 할 거면 말하지 말았어.
그 나머지는 이렇게 여성용품이라서.
아, 또 있나?
없다.
여성용.
없다, 없다.
또 여성이어가지고.
여성용품밖에 없다. 그러니까 믿기지 않는 사실.
<laughs> 여러분 제가 여성이었답니다. <laughs> 여러분 저 여성이랍니다.
대단하죠?
저는 가방. 아 근데 카드를 2,000원을 주고 샀는데 여기도 엽서가 있어가지고 이거 쓸 걸.
그 계열받음. 배 아프다. 우리 약간 진짜 대머리까지
우리는 이미 머리가 지금 많이 따졌지. 아니 근데 이것도 여기 붙여놓는 것도 애매한데?
정식에 찍고 싶다. 근데 진짜 귀여워.
이렇게 붙일까? 어때?
완전 예쁠 것 같아.
지금 붙였다. 이게 초점이 잘 날라가네.
근데 예쁘네요. 누구 주는 거예요?
짠! 저희 동견이 주기로 했어요.
너무 예뻐.
끝.
나 이상한 가방, 아니, 내가 좋다고 하는 거 우리 회사 사람 다 싫어하거든.
그 사람들이 뭘 모르네. 안 그래도 바지가 지금 오늘 왜 이렇게 앞섭이 나왔지? 이렇게 더워서.
진짜 이렇게 안 보인다고 무서운 다 약간 그거 같은 거 같고 되게.
아, 오늘 앞섭이 나왔네, 조끼가 좀 두꺼움. 요겁니다.
낮엔 덥더라. 내가 이거 <laughs> 아, 침 뱉어버렸어.
지금
예뻐요.
오랜만이다. 와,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네. 다음에 와야지.
여기 밑에가 더 예뻐.
귀여워.